이거 심각한데?
당분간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.
할머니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? 할머니한테 전화해봐? 응? 할머니 가고 연락이 없어.
엄마가 또 안 오니까 또 걱정은 되나 보죠.
아...
얼마 전에 혼자 집에 있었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받았더니
엄마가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바로 끊기는 걸 보고
어? 어떡해.
헉!
일단 집 상황을 보고 판단하자 해서 집 문을 열고 들어가니까
이거 심각한데?
당분간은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.
아, 접근금지 신청했어요?
접근금지 신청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저 빼고 서희랑 엄마하고만 돼 있고 저한테는 안 돼 있어가지고 다시 신청을 했고 한 번만 더 그런 연락 오면 바로 다시 신고하라고.
연결이 되지 않아 삐 소리 후.
아... 왜 전화를 안 받아? 아...
일하고 있었지.
음. 아니, 그리고 아빠가 또 그러시니까 걱정되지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엄마는 괜찮아?
지금은 괜찮아.
다행이다.
진짜.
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? 아빠랑 이혼 같은 거 안 해?
그 아빠 이혼은 그 쉽게 해할 수 없어.
아유.
왜 쉽게 못 헤어져? 헤어지지 못한 이유가 뭔데? 아빠를 사랑해?
너 아빠 너까지 힘든 거 미안하지만 근데 나는 하루 이틀 살는 사람 아니니까 근데 나가 해야 못했지.
나는 그래서 더 힘들어. 이혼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.
이혼도 이혼하면 뭐 좋은 거 있어. 나이 그 노래 사람 듣는데 뭐 그게 확신해 필요하고.
그럼 왜 아빠 편을 들어주는 거야 도대체. 그렇게 당하고도 내가 아빠 때문에 힘들다는 거를 다 알았는데 왜 내 편은 안 들어주고 또, 또 아빠 편을 들어주는 거야. 아빠가 도대체 뭔데.
아휴, 정말 답답하네.
엄마도 답답하시겠다.
제가 봤을 때는 버틸 만큼 버텼고 이제는 한번 이렇게 살아봤으면 이렇게 더 이상 안 살아도 될 것 같은데 엄마의 판단이 이해되지 않아요.
아휴.
둘 다 힘들어.
에휴.
내가 볼 때는 애정이 그 미운 정이 아직은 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.
아니 근데 그 말씀 우리 서장훈 엠씨님 말씀이 맞는 게 뭐냐면 증거가 있어요. 서희, 서희가 낳았잖아요. 애정이 없으면 어떻게 서희가 생겼겠어요. 예.
그러니까
객관적으로 보기에 엄마는 어머니는 이혼하시는 게 맞아요. 맞는데 근데 그건 어머니의 인생이거든요. 그래서 어머니 또 이혼을 강요할 수도 없어요.
저는 오늘 여러 가지 봤어요. 뭐 누가 잘잘못 이런 거 떠나가지고 지금 현재는 나미 씨가 엄마한테 어리광을 부를 때가 아니라 엄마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나미 씨밖에 없어요. 이거는 나미 씨가 잘 생각해 봐야 돼요. 이제는 나미가 엄마를 지켜줘야 돼요.
엄마랑 행복하게 살 거면 생각합시다.